안녕하세요. 오늘은 늘푸른농원의 칼라 닭장 둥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둥지가 15도 정도 기울어져 있어서 알이 밑으로 굴러져 나옵니다. 나중에 알을 쉽게 꺼내실 수 있습니다. 칼라 닭장 둥지를 이용하면 닭들이 계속 알을 품는 것을 방지하고 알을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색상은 노란색과 초록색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칼라 닭장 둥지를 조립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칼라 닭장 둥지의 구성품은 총 4가지입니다. 이번에는 칼라 닭장 둥지를 직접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알 여닫이함을 껴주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나사를 이용해 둥지를 고정시켜주면 됩니다.
신제품 칼라 닭장 둥지는 누구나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직접 만든 둥지를 벽에 붙이는 모습과 알 낳았을 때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둥지는 벽에 이렇게 붙이고 바닥에서 50cm에서 1m 사이에 고정시켜주면 가장 좋습니다. 고정된 둥지에서 알이 굴러나오는 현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둥지는 15도 정도 기울어져 있어서 닭이 알을 낳았을 때 밑으로 알이 굴러 닭이 포란하는 것을 방지하고 알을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